그러면 베이스라인 데려가는 걸로 해보고, 에이어스도 좀 한때 애정키였어서 잘 써주고 싶긴 한데 애가 도저히 써주질 못하겠네.
周囲 に異常なし。出撃可能だ。
그러게 성능을 가지고 나왔어야지.
装置起動。
어?
遅い。
정전 났어요?
まずは指の運動です。
고쳐져서 다시 보고 있는데, 지금 저희 동네, 저희 아파트도 8시부터 10시까지 에어컨 사용으로 인해서 전기 사용률이 엄청 높아졌다고, 변압실 온도가 엄청나게 오르고 있다고, 그러니까 주민들한테 절약해주세요라고 하고 있거든요.
勝敗など関係ない。生きるか死ぬかだ。勝敗など 関係ない。生きるか死ぬかだ。
지금 장난 아니게 더우니까 전체적으로 난리 났긴 했나봐요. 근데 어떻게 에어컨을 안 키면 우리가 죽는걸. 그쵸. 많이 쓰는데 안 쓰면 진짜 죽어.
遅い。
농담이 아니고 진짜 그냥 죽어요, 사람이. 그래서 좀 골치 아프지.
命をもらうぞ。
이걸 쓰자니 정전이고 안 쓰자니 열사병이고. 보통 이제 7월, 지금처럼 7월 후반부터 8월 초반까지 들죠. HS-1번 회서리 클리어했고요.
時間ぴったりだ。帰るぞ。
다음 맵으로 이 폭염을 주의하며 가봅시다.